안녕하세요. 전통한옥 개량옷칠입니다. 이번엔 8년 전에 개량옻칠 시공 후 매번 2년에서 3년마다 옻칠 보수 작업과 청소를 같이 진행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 개량옷칠은 시공 후에도 요청하시면 생활하시면서 한옥에 쌓인 먼지들을 전부 닦아내고 청소하여 개량옻칠 보수 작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셀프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이렇게 저희를 다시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저희 개량옷칠은 먼지만 쌓일 뿐 곰팡이는 피어나지 않아 관리가 다른 칠에 비해 아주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먼지를 털어내는 작업입니다. 먼지가 그동안 많이 쌓여서 먼지가 많이 날리네요. 이 먼지를 깔끔하게 청소를 안 하고 다시 칠을 바른다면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는 일입니다. 먼지 위에 칠을 칠한다면 그 먼지는 덮여서 목재에 칠하는 게 아닌 먼지에 칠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블로워 작업으로 먼지를 추가로 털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먼지를 깔끔하게 털어낸 후에 올라가서 추가로 물걸레질로 목재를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물걸레 작업을 할 때는 걸레를 엄청 자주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걸레가 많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두 번째 물걸레 작업입니다. 목재에 붙은 새똥과 남은 먼지들을 전부 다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꼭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이렇게 닦아낼 수 있게 하기 위해 개량옷칠과 샌딩을 꼼꼼하게 하는 이유입니다. 샌딩을 하지 않으면 표면이 거칠어서 먼지가 거칠은 표면에 박히기 때문에 먼지를 털어도 안 털리고 걸레질을 하여도 제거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다른 칠을 하게 되면 쌓인 먼지가 곰팡이로 변하고 목재에 스며들기 때문에 깔끔하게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물걸레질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다시 돌아왔네요. 이렇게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다시 한옥을 전부 청소하여 깔끔하게 다시 칠을 한번 도장을 해드립니다. 네 번째 작업입니다. 한옥 박공도 빼먹지 않고 똑같이 작업을 해줍니다. 박공은 한 번 올라갈 때 한 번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옥 박공 작업을 하러 올라가면 경치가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한옥이 모여있는 단지 같은 경우 한 집이 공사를 하면 감사하게도 다른 주변 집들도 관심을 가져주셔서 한옥 단지에 살고 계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옻칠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연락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개량옻칠은 첫 칠 한 번만 해놓아도 코팅막을 형성하여 물이 스며들지 않고 튕겨내는 장점이 있습니다. 벤치 같은 의자나 탁자에도 개량옻칠을 하면 관리를 아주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작업, 이제 칠을 시작합니다. 보수 작업 시 칠은 부드로 한 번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과도하게 칠을 바르면 시간이 지나 들뜨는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부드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하얗게 칠이 변한 부분도 한 번만 부드로 발라주면 다시 새 것처럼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돌아옵니다. 검게 변하는 다른 칠에 비해 한옥에 아주 탁월한 칠이죠.
다섯 번째 마지막 작업입니다. 맞박 흰칠 작업입니다. 맞박 흰칠은 고객님들 선택사항입니다. 흰칠을 하지 않으면 한옥의 무게가 있어 보이고 흰칠을 작업하면 한옥이 깔끔해져서 보기가 좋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정말 마음에 든다고 마지막 날 점심에 오리고기를 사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힘이 나네요. 좋아요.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좋아요. 보수도 저희가 하면 할 일이 많아지네요. 이렇게 저희 전통 한옥 개량옷칠에 한옥을 맡겨주신다면 최선을 다하여 끝까지 책임지고 한옥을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꼭 이번 장마전에는 저희 개량옷칠을 통해서 한옥을 깔끔하게 관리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한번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